안녕하세요. 민트레몬입니다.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네, 오늘은 허니레몬 유튜브님을 홍보하려고 해요. 허니레몬 유튜브를 치면 이게 나와요. 클릭하시면 맞구독방 이렇게 있고, 홍보를 해보여요는 홍보해 드릴 분 이런 거 한 거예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있고, 맞구독방에는 계정 7개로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설정하면 그냥 구독만 하면 계정 1개로 해드리고, 구안이랑 조안 같이 하시면 계정 2개로 하고, 구안, 조안, 아란은 계정 3개로 해드리고, 구안, 조안, 아란 영상 홍보는 계정 4개로 해드려요. 나머진 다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빠빠이.